자, 빨간색 고운동팀입니다. 아름동팀, 파란색 아름동팀입니다. 명확하게 인지하시고요. 자, 여러분, 오늘의 하이라이트 계주 게임입니다. 근데 바통이 굉장히 큽니다, 여러분. 자, 준비! 출발! 어이구 간다, 어이구 간다, 어이구 간다, 어이구 간다, 어이구 간다, 어이구 간다. 자, 엎어지지 마라, 엎어지지 마라. 간다, 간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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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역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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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전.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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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이들이 자기보다 큰 바통을 들고 뛰고 있습니다. 간다, 간다, 가자. 아이고, 뛰어라, 뛰어라. 포기하지 마라. 포기하지 않고 뛰어야 됩니다. 포기하지 않고 뛰어야 됩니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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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메! 역전, 역전했습니다. 역전했습니다. 아름동팀 역전했습니다. 그렇죠. 실수 하나가 굉장히 타격이 큽니다. 자, 뛰어라, 뛰어라. 어이구, 야, 쫓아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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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간다. 오케이, 뛰어라, 뛰어라, 뛰어라. 오메, 어이구, 또 보였다, 보였다. 역전 승리. 아, 역전 못했습니다. 역전 못했습니다. 못했습니다. 역전 못했어요. 오케이, 아우, 고운동팀 역전했습니다. 고운동팀 역전했어요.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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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뛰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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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라. 어이.